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나가는 강사들의비밀 저자 임수희입니다. 어, 오늘은 오전에 아홉 시부터 어, 저기 청주 오창에서 강의가 있어서 강의를 마치고 지금 또 오후 강의를 위해서 현재 안산에 와 있습니다. 안산에서 강의 대기 중에 하면서 조금 이렇게 또 촬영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. 음, 지금 강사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바쁜 시즌이라고 하죠. 특히 기업교육 강사들에게는 어, 강의가 의뢰가 왔는데요. 지역이 본인이 있는 곳을 기준으로 멀어요. 좀 멀어요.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가시겠습니까? 거리가 멀다는 이유로 가시지 않겠습니까? 어, 전국구 강사가 되시려고 한다면 거리를 막론하고 지역을 막론하고 강의가 왔을 때 오케이 하고 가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. 근데 거리가 멀고 지역이 멀고 그렇다는 이유로 강의를 거절하시게 되면 강의를 하실 수 있는 것들이 아주 제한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, 어, 저도 사실은 지금 계속 강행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솔직히 지금 삼 일째 집도 못 들어가고 호텔을 전전긍긍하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, 어, 체력이 받쳐주지 못하면 아무리 강의를 이렇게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. 어, 우리 강사들은 사실 뭐 한 시간, 두 시간 짧게는 이런 특강을 위해서 왕복 여섯 시간을 이동해야 될 때도 있고 뭐 세네 시간을 이동해야 될 때도 있고 이런 것들이 기본이죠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기업교육에 들어가서 여덟 시간, 여섯 시간 이런 강의를 맡게 되면 정말 하루 종일 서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. 이게 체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할 수 있을까요? 네, 말 그대로 이게 나가 떨어진다 라고 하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강사는 체력도 기술이자 실력입니다. 체력이 없으면 강의를 하고 싶어도 오랫동안 하기가 힘들다. 그래서 강사가 되고 싶다. 전국구에서 인정받는 섭외가 이루어지는 강사가 되고 싶다면 여러분 첫 번째 또 하셔야 될 게, 어, 체력을 키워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체력이 있으면 그 체력이 받쳐주기 때문에 강의장에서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강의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컨디션이 좋지 않고 체력이 받쳐주지 못하니까 강의할 때 어떨까요? 에너지가 딸리니까 좀 이렇게 에너지를 뿜어낼 수 있는 강의를 하기가 어렵겠죠. 네, 그래서 여러분, 어, 강의를 잘하고 싶다, 인정받는 강사가 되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시라고요? 체력을 키워야 된다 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 먼 거리 타 지역도 마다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체력, 그리고 강의장에서 뿜어낼 수 있는 그 열정의 체력을 갖추도록, 어, 노력을 하시고 지금부터 트레이닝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